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예배를 통해 주님 만나주세요. 이 시간 주님만 주님만 찾기를 원해요. 우리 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주세요. 이 시간 주님께 기쁨 드리길, 기쁨 드리기를 원해요.
내가 여호와로 만족하며 내가 여호와께 감사하리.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새롭게 충만하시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온 세상과 열방향하신 하나님 아버지 꿈 모든 영혼 구원하기까지 하나님 쉬지 않으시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어요. 나를 사용해 주세요. 온 세상 열방 향한 아버지의 사랑 내가 전할게요.
하나님, 제게 맑고 밝은 눈을 허락해 주시고 긍휼히 여김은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 주심을 따뜻한 마음을 선물로 주세요. 그래서 주님의 사랑을 땅끝까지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이니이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자, 사랑하는 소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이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이 영화를 보고 이 영화의 원작인 책을 읽으면서 매년 새로운 시리즈가 오기를 기다리면서 마지막 시리즈가 나왔을 때는 밤새 읽었던 작품이 있습니다. 그 작품은 바로 해리포터라는 작품입니다. 이 해리포터에게는 백이 없었어요.
부모 없이 자랐고 사촌에게 구박을 받고 계단 밑에서 지내는 안쓰러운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해리에게 마법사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그곳에서의 생활은 구박받고 사랑받지 못하는 이 생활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해리에게 관심을 가져줬고 환영했습니다. 왜냐하면 해리는 그만큼 그곳 세계에서는 유명 인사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해리의 부모님이 해리에게 물려줄 엄청난 유산도 있었습니다. 즉, 해리는 마법사 세계에서만큼은 엄청난 백이 생긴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런 백은 사람이나 물질 이런 백은 마법사 세계든 인간 세계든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그 백을 얻기 위해서 또 뺏기지 않기 위해서 머리를 많이 굴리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창조 때부터 믿음의 선배들에게도 지금 우리에게도 그리고 앞으로도 사라지지 않고 떠나지 않을 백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지낸 지도 벌써 이십 년이라는 아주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야곱은 많은 재산을 모았고 가족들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꼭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듯이 라반도 야곱의 재산을 보고 질투가 생겨났습니다. 이 감정은 라반을 말하지는 않았지만 얼굴에 다 티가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제 야곱이 라반과 함께 살 수 없을 것 같아 그곳을 떠나 집으로 돌아가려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야곱이 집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요. 야곱은 집에서 누군가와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야곱의 형 에서였습니다. 즉 야곱의 기억 속에는 에서는 자신에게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아주 무서운 존재로 자리 잡혀 있기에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두려웠습니다. 야곱은 이전에 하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인간이라는 존재는 연약한 존재라는 점이죠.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서 용기도 얻고 응원도 얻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금세 까먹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야곱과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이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다면, 도와달라고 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우리 이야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에서를 만나기 전 홀로 있었습니다. 그때 야곱은 어떤 사람과 밤새도록 씨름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야곱을 이기지 못하니까 허벅지에 힘줄을 쳐서 간신히 이겨냈습니다. 승부가 났으니 이제 가려고 했는데 야곱이 놔주질 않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칩니다. 나를 축복해 줄 때까지 절대 놓아주지 않을 겁니다. 라면서요. 그러자 그분이 뜬금없이 야곱에게 이름을 묻습니다. 야곱은 야곱이라고 대답을 하죠. 그리고 뜬금없이 또 당사자의 동의 없이 개명을 신청하고 승인을 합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여기서 새 이름을 주셨다는 것은 이전에 야곱과 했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 것이고 확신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주 전에 암송한 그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전에 약속하신 것처럼 야곱을 다시 이 땅, 야곱이 살았던 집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허락하신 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 말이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야곱의 이전 이름, 그리고 지금 어떤 한 나라의 이름을 넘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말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야곱과 하신 그 약속은 우리에게도 효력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향한 꿈이 있으십니다. 그런데 그 꿈이 뭔지 몰라요. 어떻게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어떻게 사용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전도사님도 모르고요, 여러분들도 모르고요, 부모님들도 모르고요, 선생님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그게 우리를 힘들게 하고요, 그게 우리를 연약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그 과정에서 화가 나기도 하고요, 억울하기도 하고, 기분이 상하기도 하고, 자존심이 상하기도 하고, 피하고 싶은 일도 넘쳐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야곱의 하나님을 순간 떠올려 봅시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떠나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떠나지 아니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복과 용기와 응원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만을 믿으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소년부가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주님 내게 다가와 내게 말씀했죠. 나의 마음 바라보며 나를 선택하셨다고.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다윗 구조대 출동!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을 보셔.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구조해.
준비됐나? 다윗 구조대 출동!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따뜻한 햇살처럼 언제나 내 곁에 항상 계셨고 제 맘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님 뜻 순종할래요. 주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 같은 마음이길 기도해. 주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시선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시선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